이런 사람들은 올해 굉장히 좋습니다. 문서운이 돌았습니다. 지금 잘 나가시는 분들은 그대로 그냥 하십시오. 하시는 거. 공을 많이 들여야만이 이분들이 복삼재를 자기가 다 받을 수가 있어요. 올해는 하여튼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돼지띠들이. 네, 반갑습니다. 아, 계묘년에 대박나는 띠는요, 저는 호랑이띠, 두 번째는 아, 원숭이띠, 세 번째는 돼지띠로 저는 꼽았습니다. 이 띠들이 토끼하고 서로 상생이 되고 서로 합, 삼합이 되고, 저는 그래서 이 세, 세 띠를 뽑았습니다. 아, 저는 삼십팔 세 병인생을 네, 거기서 꼽겠습니다. 어, 병인생들의 좋은 점. 아, 지금 하시는 일들, 직장에 다시, 다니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사람들은 올해 굉장히 좋습니다. 문서운이 돌았습니다. 지금 잘 나가시는 분들은 그대로 그냥 하십시오. 하시는 거. 그리고 시작하시는 분들은 조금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일 것이 있습니다. 부동산 쪽으로 만약에 부동산을 잡는다면 그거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뭔가 어, 사업을 한다든지 뭐 영업을 하려고 하면은 투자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는 너무 크게 투자를 하시면은 좀 실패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아주 병인생들 호랑이띠 아주 좋습니다. 올해. 이 원숭이띠들은 삼재가 들었지만은 마흔네 살 경신생 삼재는 복삼재로 저는 봅니다. 그 중에서 좀 막 열심히 기도도 좀 드리고 공을 많이 들여야만이 이분들이 복삼재를 자기가 다 받을 수가 있어요. 복삼재는 복삼재라도 삼재는 삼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고 조심 있게 이렇게 나간다면은 어, 계묘년에 열두 달, 그 중에서 중간에 삼월 달, 칠월 달, 어, 요럴 때가 좀 안 좋은 달이 있어요. 그럴 때만 잘 비켜가시면은 아, 아주 그냥 좋습니다. 금전운이 들어왔어요. 재물운이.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주 바쁠 겁니다. 그렇게 사주들이 좋은 사람들은 어, 아주 그냥 올해는 복삼재로 지금 저는 꼽습니다. 경신생 마흔네 살 삼재를. 계해생 돼지띠 중에서는 아주 좋게 봅니다. 계묘년에 토끼띠와 돼지띠가 서로 합이 들고 서로서로 윈윈하는 그런 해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옆에 사람들 계해생 돼지띠들은 토끼띠, 양띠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아주 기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하여튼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돼지띠들이. 아, 계해생은 자기가 좀 뭐랄까 잘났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자기들이 어, 자기가 한번 밀고 나가면 아주 잘났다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근데 이런 사람 계해생들이 또 남들한테는 또 윈윈을 잘해요. 조심할 것은 주위도 좀 잘 둘러보시고 옆에 사람도 좀 챙기고 자기 가족도 좀 챙기고, 너무 바깥에 것만 챙기지 말고 내 가족도 좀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 사람은 잘하지 못해요. 바깥에 게 너무 잘하다 보면 안에 건 이렇게 사람이 좀, 예, 소홀하게 되죠. 예, 그러니까 그거만 조심하면 됩니다. 내 가족 잘 챙기자.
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